거리.
고정 멤버가 되신 건가요?
통닭에 관심이 조금 생겨가지고.
<laughs>
아이, 빨리 오셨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감독님 뭐 이번에도 가라고 먼저, 먼저 오셨네.
아니, 그나저나 약속 시간은 좀 맞춰야 될 거야.
예. 아니, 기차 시간 남아 있잖아요. 제 기차 뭐 십오 분 남아 있는데 뭐, 나 이번에 가자고 안 했거든. 왜 먼저 나와 있냐고. 아니, 내가 먼저 와서 바로 갔을 건데 미리 나와 있네. 내가 혼자 가볼 것 같은데.
아, 통닭에 관심이 좀 <laughs> 예.
그 통장에 창업에 관심 있죠. 아니, 촬영 끝나고 나서 저번 주 끝나고 창업에 대해서 계속 물어보더라고, 전화 와갖고. 아니, 그래서 뭐 하나 하실 의향이 있습니까? 그쪽에 뭐 어떻게 자리 하나 봐드릴까? 뭐.
좋은 데 있으면 뭐 얘기해 주세요.
그이 봐봐. 이거 진심이지.
예, 이건 진심이에요.
아니, 진심인 것 같아, 진짜로.
예.
그래, 다시 한번 체크하러 가는 거죠.
아니, 한번 봐보려고요, 그냥.
<laughs> 창업에 관심이 있어서 가는 걸로 내 생각이 느껴지는데, 분명한 거는 내가 같이 가자고 안 했다고, 이번에. 전혀 이야기 안 해서 정말이야, 이거. 왜 아침 일찍 이렇게 나와 있는지를 나는 모르겠어. 내가 가는 길목에, 어? 돼지국밥. 아우, 돼지국밥 한 거라.
마 치기네.
좋죠? 금방 오잖아요.
아, 진짜.
네?
날이 너무 덥네요, 이거. 부산 더 덥잖아요, 원래 위보다 평균적.
감독님, 감기 걸리신 것 같은데 목소리가 맹맹거리는 거 보니까.
아이, 무더위니 무슨 감기입니까?
아니, 감기인데 뭐 딱 보니까.
아, 참.
아, 또 감기 맞죠? 야, 마스크, 마스크 없어?
사람 그렇게 모시네, 진짜로.
아, 나 굉장히 위험할 것 같은데. 물티슈라도 맞고 지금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예, 부산에 와가지고.
예?
사람. <laughs>
<laughs> 어디 뭐 몸이 안 좋습니까? 요즘 뭐 좀 허약해지셔가지고. <laughs> 아니, 감기가 어떻게 옵니까? 이 뭐, 뭐 보약이라도 좀. 또 나이도 있고 때하고 틀려요. 부산에 좋죠?
내 고향 같아요, 부산은.
뭐 영화 스케줄 좀 정해진 거 있습니까?
요즘 뭐 미팅 많이 하고 있고요.
미팅이 정해진 건 아니었고.
예. 방송도 뭐 하나 들어와가지고 작가 미팅들 하고 있고.
예. 어, 아직 뭐 정해진 건 아니고. 저 유튜브를 촬영해 주시고 진짜 고맙습니다. 여기 웬만한 사람들 잘 못 옵니다. 여기 뭐 마동석 비슷한 분이 오신 거지. 내 마동석 섭외를 했는데 잘 안 돼. 그래서 비슷한 분을 찾다 보니까 <laughs> 모르다가 여기에 온 거야.
B급 마동석이요? <laughs>
에로 영화 자신 있습니까? 출연 제의가 왔어.
어, 뭐 자신은 항상 있죠.
일단 어, 보시는 감독님들, 에로 이제 감독님들도 이제 섭외 좀 해주시고, 액션도 진짜 좀 섭외해 주시고.
지금 저를 동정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건 편할 것 같아. 이 갈라가 먹는 겁니다. 이 풀어가지고. 여기는 고기가 없어요. 그 싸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제 고기를 가져가신다고요?
<laughs> 가져가야지. 아니, 갈라 먹어야지. 아니, 좀 우리가 싸게 먹는 방법이잖아요.
아, 이거 진짜.
내가 하나만 더 가갈게, 하나만. 이거.
괜찮겠습니까?
고기 하나도 몇 개 없네요 이제.
예, 반만 가져가세요. 요거 한번 넣으시고, 자, 돼지국밥은 부추무침을 넣고 쌈장을 약간 넣어요. 새우젓 좀 넣고, 그러니까 이제 간을 맞춰가지고 괜찮죠?
국물이 진하고 쌈장을 넣어서 그런지 몰라 쌈장 맛이 나요.
하나만 따로
<laughs> 쌈장국밥 아니야?
천천히 드시고 오세요.
계산하시나?
내 먼저 갚을라.
아, 여기 지금 어디 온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기?
한 전면 십이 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매장 너무 좋네. 이거 완전 대박 물건인데? 저기 부산의 전포동인데 퇴근한다고 다 올라가는 동선이라고 지금. 아우, 여기 너무 좋다. 기역자 코너에. 소장 여기 평수가 얼만데? 어.
서른여섯 평입니다.
퇴근하는 동선이 있기 때문에 포장 손님도 꽤 있을 거고, 단지 여기 단점이 왜 그렇게 안 되냐면은 평수가 몇 평? 부동산 소장 서른여섯 평에 테이블 숫자가 한계가 있다는 거지.
서른여섯.
전면은 큰데 폭이 좁다고.
어, 생각보다
테이블이 여기 서른여섯 평이면은 한 열네 개 정도 나온다고. 이제 우리 감독님은 앞으로 이제 어떤 분이 될 거냐면은 연예인 최초로 상권 분석 전문가가 되는 거야.
육진수의 상권 분석으로 바뀝니다.
너무 힘들어 내가. 내 그만 좀 다녔으면 좋겠어. 이제 감독님이 좀 다니세요. 아니, 육 감독님은 이제 상권도 되네요. 제 흉내 내는 건 아니죠. 그냥 알고 하는 거죠.
저도 이해 갑니다.
육 감독님이 부동산을 한다 그러면 잘 하, 하시겠네.
예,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좀 힘들다 봐야 돼.
아, 절대 안 됩니다. 인상 때문에.
<laughs> 형성되어 있는 상가를 일단 봅니다. 그걸 보면은 저녁까지에 대한 유동인구를 알 수가 있어요. 어떤 업종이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물건이 얼마나 쌓여 있는지, 빵집에는 빵, 빵이 얼마나 쌓여 있는지, 과일집에 가면은 과일이 얼마나 어, 쌓여 있는지, 바나나가 썩은 게 많이 있는 건지 싱싱한 게 많이 있는 건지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싱싱한 게 막 있는 거? 아, 아.
그런 상권 분석을 하면 오후에 대한 유동인구까지 예측이 되는 거죠.
저는 얼핏 들은 게 있는데 스타벅스가 들어오면은 여긴 되게 좋은 상권이라 그러는데 그거 맞나요?
네. 아닙니다. 우리하고는 좀 틀립니다. 품목마다 상권은 틀려요. 똑같은 상권에 모든 게 잘 된다는 보장은 절대 없습니다. 그게 상권입니다. 자, 육진수의 상권 분석, 창업의 신의 상권 분석. 아니, 여기 찍고 내가 그 다음 비교를 하나 해보자고.
아니,
네, 어, 육진수의 사건 분석.
저 어디 나와 있다는 거야, 이 임대가? 그러니까 이거 뭐 어디라는 거야? 이 층? 여기 몇 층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나 거리.
임대료 매력은 있는데 사십팔 도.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는 거 맞죠?
예.
그리고 나이도 조금 이게 노령층들이 많은 것 같아요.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시장이다 보니까 이 시장이죠.
대가 시장입니다.
저는 여기 매력은 임대료다. 확실히 망할 것 같지 않는 자리는 확실해요. 임대료가 받쳐주기 때문에. 빌라들 이런 또 민가들이 좀 있네요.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더운 날에도. 뭐 마음에 안 드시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저는 그냥 뭐 쏘쏘하다.
육 감독님, 여 상권 분석했어?
예, 끝났습니다.
평수는 몇 평인데?
서른 평입니다.
서른 평.
예.
서른 평이면 테이블 숫자가 한 열두 개 정도 나올 것 같고, 권리금은?
예. 일단 삼천오백.
여기는 내가 봤을 때 권리금 천만 원 주면 돼. 오백에서 천 정도. 그러면 여기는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은 주인이 직접 장사하는 구도로 가야 되고, 직원들 한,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그렇게 쓰는데, 여기 이제 장점은 뭐냐면은 기역자 코너 매장이라는 거지.
예.
여기 한번 보여줘 봐봐요. 코너 매장. 예. 코너 매장인데 단점이 구매력이 낮아. 왜 구매력이 낮냐? 시장이 옆에 있다고.
예.
그럼 구매력이 낮아. 시장 안에 뭘 파는지 좀 확인도 좀 해야 돼. 그러고 나서 선정을 해야 되는데, 근데 여기하고 여기에 보면은 이백 미터 저쪽에 우리가 매장 한 개 본 데가 또 하나 있잖아. 버스 정류장 대로변.
예.
나는 그쪽으로 가야 된다고 봐. 여기 하면 안 돼. 중요한 거는 여기를 선택할래, 저기를 선택하면 저기를 선택해야 되는 거야.
예.
그러면 저기를 하면은 거리 제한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못 된다고. 가맹점주 입장에서도 생각해도 A급 매장으로 가는 게 맞지. 여기는 B 마이너스 자리라고.
예.
가맹점주하고 직원 한두 명 알바, 저녁 알바 잠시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마이너스 가는 자리는 아니다.
예. 예.
근데 큰 수익은 없다. 나는 지금 쭉 걸어가면 A급 자리를 선택하는 게 맞다고 보지.
예. 아예 안 맞아가지고 한 블록 쪽으로 만들면
음, 저긴 사거리라고 또 붙나 봐요, 권리금은.
엄청 완전 틀려요.
아,
전포동처럼 확 좋다 이건 아니지만은 없으니까 이 동네가.
아, 이거
예. 예.
얼마예요?
권리금은 없고요.
권리금 무
예, 그다음 서른여섯 평입니다.
서른여섯 평.
예.
안에는 뻥 뚫려 있네요. 그래도 좋게 테이블 놓기 좋게 뻥 뚫려서.
예. 어,
버스 정류장 답 나왔어요. 솔직히 밤 되면은 많이 이제 어두워질 것 같아요, 솔직히.
예. 예.
창업의 신의 상권 분석.
어. 어. 이게 몇 평이, 몇 평이라고?
서른여섯 평.
전면이 저기서 저기네.
예, 맞습니다.
전면 사이즈가 팔 미터 정도가 나와. 팔 미터 나오면 전면은 좋다. 단점이 뭐냐면은 계단이 있다는 게 진짜 단점이야. 근데 아까 백, 저 백 미터 그쪽하고 그 접근성도 좋고, 대로변이다 보니까 광고 효과도 무조 좋고, 이런 거는 사실 띄달라면 띄주거든.
예.
그러니까 지금 문이 닫혀 있으니까 그런 건데, 평수는 서른여섯 평 테이블 개수가 열다섯 개니까 단점이 주거지역이 이제 퇴근할 때 여기 퇴근 거쳐가 주거지역 가는데, 문제는 조금 그래도 구매력은 좀 떨어진다 봐야 돼.
서른여섯 평입니다.
그러면 자금력 없는 분들 하기는 딱 좋지. 여기에 건물주하고 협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매장이 A급도 될 수 있고 B 마이너스도 될 수 있다는 거지.
예.
이거 양산 가촌리를 가는데 거기 점주님하고 좀 사연이 있어. 오픈 때. 첫날 오픈했는데 사십오만 원인가 팔았어요.
아,
어.
둘째 날 오십만 원 정도를 파는 거야.
예.
한 삼 일째 되니까 육십몇만 원 팔았어. 그래서 내가 밤에 전화를 했지.
음.
아유 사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는 상권 자체가 좀 숨어 있기 때문에 일주일만 참으세요. 딱 그렇게 이야기했거든.
음.
그러고 일주일이 지났어요. 이백씩 파는 거야. 이백씩.
아,
가맹점주님이 그 사장님이 너무 놀란 거야. 오 진짜 자기는 망한 줄 알았던 거지. 응.
갑자기 늘었던 네. 이유가 있어요?
있죠. 거기에서 일주일 동안 홍보가 엄청 돼가지고 아는 사람 다 데리고 온 거지.
입소문?
입소문에. 일주일 만에. 왜 그러냐면 그 상권을 보면 자세히 보면은 상가가 따로 형성돼 있어요. 주거지가 따로 있는 거예요. 이 주거지에서 이 상가까지 소문 내려고 그러면 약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음.
내가 다 까버렸다. 이거 봐봐. 자, 일단 내려.
우와.
오피디 자 봐봐봐. 여기가 상가야. 주거가 저기 있잖아. 봐봐봐. 그러면 저 주거에서 여기까지 소문이 나는 틈이 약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예상을 한 거지.
여기가 주거단지인데,
그렇지. 여기 있는 생기를 잘 모르잖아.
음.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에 대한 틈이 있어서 초반에는 사십만 원, 오십만 원 팔았던 거지. 일주일 동안 그 정도 팔았지.
음.
그 다음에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이백 대 넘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음.
저 손님 한번 봐. 음. 가, 가볼까? 어. 사장님 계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은?
사장님 안에 계십니다. 예.
예. 점검 차원에서 와봤습니다. 지금 한 달 가까이 되는데 한 달은 아직 안 됐거든요.
야, 이거
한번 조금만 볼게요.
예.
여기. 아이고 이거 너무 잘했고. 하나 있죠?
자리 지금 하나 남아 있습니다.
자, 자 찹쌀 두 개, 떡볶이 하나.
잠시만요.
예. 이게 얼마 찍은 겁니까?
지금 아 잠시만.
찹쌀 두 마리 얼마입니까?
아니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딱 세 마리 찍기 죄송합니다.
이 잘못된 거야 지금.
아니 아니 제가 지금 대표님 이야기하다.
사장님이 이렇게 하시면 안 돼. 계산 잘못했죠.
대표님한테 바가지?
예, 내한테 아니, 닭 두 마리씩인데 육만 사천 원씩인데 아무리 내가 그렇지만은 아니 다 됐습니까?
그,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laughs>
예, 예.
예, 예. 자, 제가 계산했습니다.
예, 예.
저 공짜로 안 먹습니다. 아니 그냥 드시라고 할 줄 알았는데 냉정하시네.
냉정하시네요. 이게 원래 이게
다른 데는 다 공짜로 줘도 내가 하는데.
예, 냉정함이 돈을 벌죠.
아우 냉정하시네. 나중에 다시 오겠습니다.
수갑을 찬 우리 맛있는 우리 꼬꼬들.
오. 맛, 맛있어요.
말 시키지 마세요.
배 엄청 고팠나 봐요.
아, 매운데 맛도 있어. 난 정말 너무 맛있어. 와, 와, 이건
아, 한 거지.
이것 때문에 따라하고요. <laughs>
오늘 하루 중에 제일 기분이 좋아 보여.
생기가 확 돌고.
저기에서 여기까지 소문이 날라 그러면은 일주일 정도 틈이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삼 일째니까 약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봅시다. 그러고 전화 서로 안 했어.
맞습니다. 예.
매출만 내가 받고 일주일이 지나서 얼마 올랐습니까? 일주일 딱 지나고 정확하게 이백오십 올랐죠.
이백오십이 올랐어요. 예.
그 다음에 계속 이백 대 이상을 지금 오르고, 네, 네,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지금으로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이십 일 정도 이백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
떨어진 적이 없죠.
예.
그러면 이거 완전 대박 사건이지 않습니까?
아니, 대박입니다. 예.
내 말이 맞지 않습니까?
대표님 말씀도 맞고, 이게 다 놀랍니다, 이 주위에서.
네. 예.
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엄청 고생해서 마음고생 엄청 했었어요.
예.
이 사장님이 이제 없는 돈 있는 돈 빚내갖고 이제 다 넣었어.
맞습니다. 예, 예.
맞죠?
맞습니다.
그런 매출이 안 나올 때 솔직한 심정이 어땠어요?
아, 그래, 이제 대표님 믿고 말씀하셔가지고 했는데, 진짜 참담했습니다.
예.
한 일주일 동안은.
오.
아, 너무 놀래갖고, 저도 조사를 다 해봤는데,
예.
예.
전부 다, 다 대박이고 잘 됐는데, 왜 내만 이렇게, 예, 혼자만 이래 냈노?
혼자만 안 됐지. 그 나 일주일 기다려 분명히 했잖아요.
그래서 전국 꼴찌다. 어, 나는 내 스스로 전국 꼴찌다. 근데 이제 우리 직원들한테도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예.
이거보다 더 떨어질 이유는 없다, 이제.
네.
이제부터는 시작이다.
네.
우리 바닥부터 시작하니까.
어, 대단하십니다.
아, 예, 그래서 우리 열심히 하자, 이제.
일주일 동안 매출 사오십, 육십, 뭐 칠십 하면 진짜 이거 와 해야 되나 이거 그 생각 들 거예요.
그것도
솔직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들었습니다. <laughs> 예.
들었죠?
아이고, 막 진짜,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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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왜 내만 이러냐, 이거지.
어씨, 내 당한 거 아니야. 이거 들었죠?
왜 내만. <laughs>
계속 안 풀리니까 왜?
아니, 다른 데는 왜 홍보도 안 하고.
어, 공부도 안 했지.
근데 왜 내만 사백, 오백씩 파는데 왜 내만 사십, 오십이야?
그러니까 타임의 성격이 너무 좋더라고. 내가 그냥 뭐 좀 많이 친해졌는데 원래 가맹점주님들하고 친해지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사실. 근데 저하고 전화통화 요즘도 자주 하잖아요.
아, 너무, 예.
내 내려올 때마다 한번 보시고 커피 하는 거 좀 알려주세요.
아, 예, 예, 그거는 맞아.
한번. 아유 진짜 진짜 예 진짜.
아유, 고맙습니다. 예, 대표님 고맙습니다, 진짜. 예.
아, 하신 지가 지금 몇 주, 몇 주 됐죠?
지금 정확하게 지금 한 이십오 일, 이십, 한 삼 일 정도 됩니다.
네. 아, 이십삼 일이요? 그러면 거의 한 달은 안 됐는데 거의 한 달 같은 시간을 보내면서 예.
예. 아직 안 됐습니다. 예. 아우, 하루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좀 지내고 있어요?
예, 요새는 너무 행복합니다.
예.
어, 어, 은퇴할 나이인데, 어, 다시 새, 새로운 삶을 살, 산다는 것만 해도 그래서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아, 그래요? 음. 어, 정년 퇴직을 하고 이걸 시작을 하신 거죠?
거의 이제 나이가 정년퇴직 나이가 됐고, 저 주위에는 거의 다 퇴직을 다 하셔, 하셔가지고 집에서 거의 등산 다니시고 자기 취미생활 하시고 뭐 저는 이제 인생의 산막이라 생각하고 어, 노후를 준비할 거라고 저는 이거를 해가지고 노후를 준비를 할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가족들이 되게 믿어줘서 했을 텐데 그 믿어준 가족들한테 이렇게 영상 편지를.
예. 이 가게를 하기 위해서 대출도 받았고 심지어 가족인 누님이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예, 어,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차리고 나서부터는 지금은 어, 얼마든지 충분히 갚을 능력도 되고 또 벌어서 또, 또 남을 또 도와줄 수, 가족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것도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너무 선택 잘한 것 같습니다. 세계적인 경기도 어렵고 특히 대한민국 경기가 많이 어려운데 창업을 해가지고 성공한다는 거는 참 하늘의 별 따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로봇샵에서 장사하는 거는 더더욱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젊은 사람들한테 굳이 꼭 직장이 답만 아니다. 자영업이라는 것을 어, 잘 찾고 잘 선택을 하게 된다면 얼마든지 기회는 충분히 있다 생각을 하고 어, 큰 돈이 안 들어갑니다. 적은 돈으로서 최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